안녕하세요, 하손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laughs> 하손입니다. 오늘 작업은 정말 제가 다이소에 갔다가 사서 왔습니다. 이게 이것보다 큰 사이즈도 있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은 작은 사이즈를 먼저 사왔어요. 근데 정말 이거 보세요. 3,000원입니다. 3,000원. 이걸 보고 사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3,000원짜리라서 그런지 퀄리티가 엄청 좋진 않아요. 일단 보여드리면 이런데 도색 미스도 솔직히 있고, 근데 솔직히 3,000원짜리에서 도색 미스까지 흠을 잡는 거는 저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그리고 얘가 이렇게 열려요. 이런데도 도색이 다 안 돼 있죠? 이렇게 열려서 안에 캔들을, 그러니까 티 라이트 정도 넣을 수 있겠죠? 티 라이트를 넣을 수 있고, 이게 유리예요. 정말 생각보다 잘 만들었다고 생각한 게 여기가 이제 다 유리로 들어가 있을 줄 몰랐는데 진짜 유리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열면은 얘를 교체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야, 그냥 손톱으로 해도 열려요. 이렇게 빠집니다. 요거를 이 정도 사이즈로 스테인드글라스로 작업을 해서 여기를 바꿔주려고 하거든요. 얘가 육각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6개를 만들어서 교체를 해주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많이 접었다 폈다 하면은 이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번 하고 만지면 안 될 것 같고, 이 색 말고 다른 색도 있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색깔이 두 개잖아요. 사실 얘가 도색은 더 괜찮았거든요. 이렇게 그 뭐라 그래야지, 이 소품의 퀄리티는 얘가 더 좋았는데 이 색깔에는 어떤 <laughs> 유리를 써야지 어울릴까 싶어가지고 그냥 요걸로 들고 왔고, 이거는 도안 없이 그냥 직선 작업하려고 하거든요. 뭔지 아시죠? 그냥 제가 전에도 했었던 건데 그냥 제 마음 가는 대로 색유리 잘라서 넣어서 요거랑 똑같은 거를 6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가 저는 이렇게 초를 키우는 거는 좀 알록달록해야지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건 개인의 취향이겠지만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작업해볼게요. 일단 유리판이 <laughs> 조그만해서 저도 조그만한 나무판으로 준비했어요. 여기에 한 3개 정도는 들어가려나? 일단 찝어볼게요. 이렇게 두 판씩 해서 6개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여기 이렇게 제가 그나마 좀 큰 유리들 색깔 구애하지 않고 모아놓은 바구니거든요. 여기서 그냥 눈 가는 대로 바로바로 빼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이. 요거는 핸드파일이거든요. 핸드파일. 다이아몬드 블럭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요걸로 나온 건 살짝 갈아주고 일단은 요렇게 하나 하겠습니다. 오! 어제 이렇게 작게 작은 사이즈 <laughs> 미니미니한 이렇게 두 판을 갈고 갔거든요. 일단 얘를 먼저 빼볼게요. 안 빠져.
요거 요렇게 이게 되게 별거 아니잖아요. 그냥 직선으로 잘라서 연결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 색이 너무 예뻐요. 요렇게 해서 완성이에요. 얘를 이거 너무 비슷한 색끼리 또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것도 조금 비슷한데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요 순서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은 여기 보여드릴 때 하나 빼놓은 거 그대로 놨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빼도 되겠죠? 이 제품. 자, 이게 뭔가 그냥 손으로 하기에는 좀 손이 아파요. 집게의 힘을 빌려볼게요. 집게가 별로 힘이 없네요. <laughs> 칼. 일단은 열어보겠습니다. 오, 칼로 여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어떻게 여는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빼고 <laughs> 어떻게 해도 보여드릴 수 없어요. 이렇게 하는데 여기 칼로 얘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밀어주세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다 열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안에 들어있는 유리가 이 단면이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 빼실 때, 빼시고 나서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잘 보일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얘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밑으로 해서 얘도 이렇게 맞죠?
위에 맞춰서 이렇게 넣으면 와우! 완성입니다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문제가 있네요. 일단은 요렇게. 오, 완성입니다. 지금 이거 맞추다 보니까 지금 문제점이 있어요. 뭐냐면 보이시나요? 안에 이게 원래 들어가 있던 유리거든요. 지금 얘가 이만큼 차이가 나요. 보이세요? 이만큼? 근데 제가 지금 작은 유리를, 그러니까 이 문짝에는 작은 유리가 들어가고 이제 여기 요 부분에는 긴 유리가 들어갔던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를 몰랐어요. 모르고 그냥 문짝에 있는 게 다 똑같겠지 하고 요거를 지금 빼서 이 사이즈로 다 제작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탈출하는 애들이 생겨요. 안 돼. 이거 꽉 맞게 누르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계속 흔들릴 것 같아요. 이 사이즈로 하시면 계속 흔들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맞춰서 넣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고정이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근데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만드실 분이 있다면, 오, 전자레인지가 다 돌았네요. 이 영상을 보고 만드실 분이 있다면 이 사이즈를 잘 저와 같은 실수하지 마시고 이 밑에 뭐를 넣어야 될까 봐요. 일단은 지금 조금 수정을 했어요. 이게 요 패널을 다시 만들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빠지지 않게 그나마 좀 덜 빠지게 수정을 했거든요. 여기 요 틈에 유리 조각을 작게 잘라서 넣었어요. 그래서 얘가 위에까지 넣진 않았지만 일단은 어차피 이렇게 세워놓기 때문에 그냥 얘가 이렇게 살짝 손으로 밀었을 때는 버틸 수 있는 정도로만 고정을 해줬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laughs> 이게 다 저의 잘못이긴 하지만 요 밑에 살짝살짝 요 뭐라 그래야지? 살짝 보인다는 거. 이게 크기가 맞으면 요렇게 여기 <laughs> 요렇게 딱 예쁘게 가려지는 게 좋은데 요 밑에 살짝 보이더라고요. 이 가생이의 땜선이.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안 흔들리게 고정이 됐다는 거에 저는 큰 의의를 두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밀어도 빠지지 않는다는 거. 와우! 이따가 좀 해가 지면은 불을 한번 켜볼게요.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